네, 여기는 맛집 골목입니다. 구례장날 전통시장. 각종 국수도 있고요, 김밥도 있고 튀김. 아, 예, 오뎅 부산어묵 맛집이고요. 이건 또 튀김. 안녕하세요. 여긴 또 고구마 튀김, 새우 튀김, 뭐 김말이 튀김, 만두 튀김 많습니다. 모듬 튀김도 있고요. 저렴한 가격에 팔고 있는데 인기 만점입니다. 대박 나십시오 오늘도. 예. 예, 옆에도 이제 호떡집도 있고요, 국수집도 있고, 예, 또 김밥도 있으니까 이렇게 장 구경하시면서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뭐 회요 뭐요?
안 하고 구이용이요.
아, 구이용. 안 하고 구이용. 10,000원씩?
아니요, 걔는 25,000원.
25,000원씩. 안 하고 구이용 25,000원씩. 아, 좋네. 안녕하세요. 소라, 낙지, 야, 좋네. 전복도 있고요. 이것 보러 뭐라고죠?
새서방 각시.
어?
새서방.
새서방 각시요?
새서방 고기.
새서방 고기야. <laughs> 야, 이쁘네, 새서방 고기.
이거 고기가 구우면 진짜 맛있네.
이거 구워 먹는 거죠? 예, 야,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다.
구워 먹고 호박, 아니, 하지감자 호박 넣고 지져.
아, 지져 먹어도 맛있고, 호박 넣고. 야, 새서방 각시. 야, 특이한 고기입니다. 새서방 각시.
새서방 고기.
새서방 고기. 야, 좋네. 구워 먹어도 좋고, 호박 넣고 지져 먹어도 좋고. 낙지가 오늘 좋습니다. 낙지. 낙지.
낙지가 금옥이 들어가니까.
아, 그럼 이제 마지막 그러니까. 아, 금옥이 들어가니까 이제 지금 드셔야 됩니다. 타이밍 지금 드셔야 됩니다. 고등어가 좋습니다.
고등어 좋지 않은가?
고등어. 이건
아니 원래 냉동을 안 팔아. 이게 생물이고. 고등어가 귀한 게 나왔으니까 굵은 놈도 먹을 수
멸치도 좋고요.
근데 갈치는 저기 한다면.
구례 전통시장 생선 어물전입니다. 아, 오늘 싱싱하고 다양한 생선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건어물도 있고요. 또 낙지, 갑오징어 뭐 좋습니다. 갑오징어.
참 샀어. 요즘 게가 약하면 살짝.
꽃게도 있고요. 아, 또
빨리 좀 있으면 이제 서늘 달 되면 이제 살 빠져. 2kg 줘요?
꽃게, 또 붕장어도 있고요. 이야, 조기들이 그냥 좋습니다. 조기, 또 민어, 야, 민어, 양태도 있고요. 서태, 서대, 종고기가 많습니다.
엄청 무겁고.
이야, 푸짐합니다. 건어물, 반건조 생선도 있고요. 고등어, 갈치 아주 풍성합니다. 이거 준치입니다. 준치. 썩어도 준치. 야. 서대도 있고요. 오징어, 조기, 또 호래기. 이야, 이거 초장해서 먹으면 아주 끝납니다. 풍성한 구례 전통시장 생선 어물전 풍경입니다. 아, 소라, 뭐 꽃게 지금 풍년입니다. 이제 7, 8월 되면 이제 이게 산란기이기 때문에 지금 드셔야 좋습니다. 해산물, 해삼도 있고 뭐 멍게, 갑오징어 아주 풍성합니다.
5만 원, 2만 원. 여기가 바다가 가까운가 보다.
구례 전통시장 생선 어물전 풍경입니다.
가시가 세도 국물이 시원한 맛이 나와. 야는 또 국물 시원한 맛이 나와.
이야.
만 원. 깨까지 좀 크다 뭐 한 마리가 10,000원이고 이거 전부 다가 10,000원. 센 거 인자 잡아갖고.
구례장날 생선 어물전 풍경입니다.
이거 먹같이.
여기 정치가에 걸리고.
이야, 여기도 고등어가 아주 그냥 좋네요. 싱싱합니다, 고등어. 요 무 넣고 지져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감자도 넣고. 하모. 여름에 이 하모가 최고입니다. 하모. 요거 한 마리에 15,000원, 13,000원인데 두 마리에 그냥 2만원씩 드린다네요. 요거 그냥 한 마리 이거 지져 먹으면 몸보신이 따로 없습니다. 축 늘어졌던 여름에 예, 보약입니다, 보약. 특히 남자한테 좋다는 이 하모 바닷장어입니다. 이야, 좋네. 두 마리에 2만원. 지금 이렇게 큽니다. 이야, 하모, 삼치도 있고요. 오징어, 조기, 갈치도 좋습니다. 갈치.
두 마리 10,000원. 3만 원?
푸짐한 생선들이 많습니다. 오늘 갈치가 많이 났네요. 갈치, 고등어, 그냥 뭐 삼치, 또 병어, 또 가오리, 이게 가오리도 있고요. 풍성한 어물전 풍경입니다. 야, 이거 빨간 것은 뭐라고 그래요, 어머니?
열기.
아, 왜?
열기.
열기. 야, 열기.
엄마, 그렇게 마음대로 속에 걸 뛸 수가 없어.
열기.
얼어가지고 어떻게 뛸라고.
야, 오늘
순서대로 뛰어야지. 순서대로 뛰어야지.
병어도 있고.
마음에 든다고 그놈을 어떻게 뛰주래. 나 요 세 마리만 주면
야, 오늘 열기도 있고요.
여수 먹갈치입니다.
여수 먹갈치 어머니?
네.
이야, 좋네. 여수에서 직접 가져오셨다네, 이렇게 우리 어머니. 아따. 구례에는 이렇게 정말로 싱싱한 생선들이 많습니다. 여수에서, 여기서 여수가 얼마나 걸려, 어머니? 한 시간 걸려? 더 걸려?
순천이 40분 걸려.
순천이 40분 걸리고. 이렇게 어머님들 일일이 이렇게 뛰어다가 여수에서 팔고 있습니다. 구례 장날로 오시면은 각종 나물도 있지만 이렇게 싱싱한 생선들이 있으니까 여러분 구경 와서 한번 꼭 구입해 가시기 바랍니다. 어머니 많이 파시고요. 예. 이야, 오늘도 빵이 그냥. 안녕하세요.
이거는 무슨 빵이에요? 이거 우유식빵이에요.
이야,
우리밀 우유식빵. 요건 밤식빵. 요건 옥수수 식빵.
이야, 종류가 다양합니다.
대박 맛집 구례당 우리밀로 만든 빵집입니다. 제가 올 때마다 여기 꼭 지나치는데, 예, 빵을 안 사가고는 못 배깁니다. 향이 폐부를 찌릅니다. 맛있는 우리밀로 만든 착한 가게 구례당 빵집입니다. 요게 치즈 그거라고 했죠?
크림치즈.
아, 크림치즈. 요거 진짜 맛있다고. 저는 요게 자주 사가는데 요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팥빵이랑 소보루.
금방 아침에 만들어 가지고 나온 빵입니다.
밤식빵, 우유식빵 있어요.
고구마, 얘는 달콤하고요. 얘는 완두앙금인데 달콤한데 끝에가 살짝 완두앙금은 좀 그래요.
소보루도 있고요.
얘는 고구마하고 섞어진 거고.
섞여 있고 가운데 크림치즈가 달려 있어요.
구례당 빵집입니다. 또 이쪽에도 고소전, 전이 맛있는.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오늘도 또 왔네. 야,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간장 하나 줘보세요.
대박 맛집. 많은 분들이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잡채도 있고요. 동태전. 아, 이거 동태전. 산전. 또 고추전, 깻잎전, 육전.
고추는 어떻게 팔아요? 6개? 6개 들어가는 거 같아요.
고추튀김도 있고. 진짜 맛있는 튀김 맛집입니다.